네, 반갑습니다. 너알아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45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1200만 성도 여러분, 30만 목회자, 그리고 25만 장로 여러분, 또 영상을 시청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전광훈 목사입니다. 부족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4월 1일 구속 후 첫 재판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재판은 보석 허가에 대한 재판입니다. 저를 풀어주고 재판을 할 것인지 아니면 구속된 상태에서 할 것인지에 대해 재판하는 것입니다. 핵심 쟁점은 첫째, 자유우파를 중심으로 뭉쳐 4.15 총선에서 이겨야 한다는 것과, 둘째는 수도권에서 100석만 확보하면 건국을 이룰 수 있다라는 내용이 선거법 위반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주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원래 저의 목표가 순교이기 때문에 감옥에서 순교하든지 나가서 순교하든지 저는 순교에 관해서는 타협을 할 수 없는 주제입니다. 성경을 깊이 보면 순교가 가장 영광스러운 삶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도 순교했고 사도들도 순교했습니다. 오늘날은 성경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함으로 순교를 열망하는 성도들이 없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잘못 가르친 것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순교 이상의 성공적 삶은 없다는 것입니다. 순교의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짐승들에게 찢겨 순교했던 사도들도 있었고, 예수님처럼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고, 바울은 목이 잘려 순교했고, 그 외에 불에 태워 순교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은 순교의 대표적인 인물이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함께 순교한 박관준 장로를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옥에서 순교했습니다. 안이숙 여사의 증언에 의하면 이것이 해방 직전에 주의 종들이 순교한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후 여순 반란 사건 때 손양원 목사님을 비롯한 많은 호남의 애국 성도들이 우물 속에서, 바닷속에서 죽창으로 찔려 순교를 당했습니다. 어떤 형태의 순교가 될지라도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짧은 인생에서 마지막을 순교로 마친다는 것은 인생 일대의 가장 큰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일찍이 성도들에게 순교를 선포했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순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살려주시면 앞으로 10년 정도 더 순교적 삶을 살다가 순교할 수 있고, 아니면 오늘이라도 순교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영광이 될 것입니다.
제가 바라는 순교는 사역을 마친 뒤 이슬람권에 가서 고통 없이 단번에 순교당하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깊이 보면 순교 이상의 축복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교의 순간이 오기까지 삶 자체를 순교적 삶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감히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삶에 대하여 거론할 수 없지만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흉내라도 낼 수 있게 되어 감사할 뿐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대로 기록된 순교의 열전을 따라 우리도 최후의 순교자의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조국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 모두 다 순교적 자세로 달려갑시다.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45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